Okay, everyone. 우리 오늘 몇 번째 시간이에요? 첫 번째 시간이죠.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Turn to page ten. 십 쪽을 펴주세요, 여러분. Unit one. What can you draw? 너 무엇을 그릴 수 있어? 이런 뜻의 주제죠. 우리 그러면 let's see the picture below. 아래에 있는 그림을 한번 봅시다. What can you see in this picture? 이 그림 속에서 뭐가 보여요, 여러분? 음, 한번 볼까? 왼쪽에 보니까 세모난 지붕이 있고 네모난 창문이 있고 또 네모난 문이 있는 뭐가 보여요? House. I can see a house. 맞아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보니까 이거 뭐예요? 동그랗고 노란 아침에 뜨는 뭐예요? Sun. I can see the sun. 여러분, 근데 sun은, 태양은 무슨 모양이에요? 음, 동그라미죠. 동그라미. Circle이라고 합니다. Circle. 오케이. 밑에 보면은 뭐가 보여요? 어, mom, dad, and me. I can see a family. 맞죠? 음, 우리 이 그림을 보니까 오늘 음, 세모난 지붕, 네모난 창문, 동그란 해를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모양에 대해서 배우나 봐요, 여러분. 음, 모양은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shape라고 합니다. Shape. Repeat after me. Shape라고 합니다. 오케이, 여러분. 우리 이제는 activity time입니다. 우리 같이 activity 풀어보도록 할 건데 선생님이 이렇게 준비해 왔어요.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어떤 모양인지 물어보면 여러분이 대답을 하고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음, 여러분 이거 뭐예요? 이거 soccer ball, soccer ball, 축구공이죠. 여러분 soccer ball은 무슨 모양이에요? 동그란 모양이죠. 동그라미는 영어로 circle 이었죠. Circle. 그러면 이렇게 해서 넣어봅시다. 잘했어요. 우리 그러면 이거 뭐예요? 이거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피자, 피자. 맞죠? 근데 여러분 그냥 피자 한 판은 무슨 모양이에요? Circle이죠. 동그라미예요. 근데 이거는 the slice of pizza예요. 슬라이스 된 피자죠. 이건 무슨 모양이에요, 여러분? 세모 모양이에요. 영어로 triangle. Repeat after me. Triangle. 맞았어요. 그럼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 turn to page eleven, 십일 쪽을 한번 펴보도록 합시다. 본문에 들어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봅시다.
What can we draw? What can we draw? 우리 무엇을 그릴 수 있을까? 음, 여러분, 우리 뭐 그려볼까요? Let's draw the sun. Let's draw the sun. 우리 태양을 그려보자. 여러분, 근데 태양은 무슨 모양이었어요? 햇님은? 햇님은 무슨 모양이었더라? 음, 동그라미 모양이었어요. 동그라미는 영어로 circle. It is a circle. 잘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circle은 몇 개의 사이드를 가졌어요? 우리 아까 사이드 뭐라고 했죠? 사이드는 이쪽, 저쪽, this side, that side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모양에서, shape에서 한 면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동그라미는 몇 개의 면을 가졌는지 선생님이랑 한번 세어봅시다. One. It has one side. 한 개의 사이드를 가졌어요. 잘했습니다. 그러면 what is the last one? 마지막은 뭐지? 여러분, 우리 let's draw a window. 우리 창문을 그려봅시다. Let's draw a window. 창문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창문은 길쭉한 네모예요. 어, 반듯반듯한 네모예요. 모든 창문이 그렇지는 않지만 이 창문은 반듯반듯한 네모인 것 같아요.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같은 네모입니다. 그럼 그런 반듯반듯한 네모는 영어로 It is a square. It is a square 입니다. 그럼 square는 몇 개의 사이드를 가졌지? 이것도 네모인데, 오케이, 세어봅시다. One, one side, two, two side, three, three sides, four, four sides. 이것도 네 개의 사이드를 가졌네. It has four sides too. It has four sides too. 여기서 이 too는 이것도 네 개의 사이드를 가졌네. 어, 이것도, 이것 또한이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Everyone, I'm so hungry. 선생님 너무 배고파요 했는데 여러분이 선생님 저도 배고파요. Me too. 나도 그래요. Me too 할 때 그 too입니다. 오케이, 잘 기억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마지막에 Wow, it looks great. Wow, it looks great. 와, 정말 멋지다. 정말 멋져 보인다. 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오늘 유닛 원, What can you draw? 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Bye bye. See you next time.